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월동에 있는 여월탑 팰리스라는 현장입니다. 빌라인데 오늘 방 네 개짜리 보실게요. 네, 볼게요. 현관 보면은 어, 신발장이 이게 어떤 저거죠? 재질이? 재질이 고급지네, 상당히. 전신 거울도 하나 있고 가운데.
약간 메탈스럽네요.
네. 음, 삼중문인데 전신도 또 메탈 분위기가 나네요. 들어오네요. 네. 자, 여기는 여월 초 초등학교하고 여월 중학교 인근에 있는 거예요, 여기가. 자, 보시면은 거실도 에어컨, 삼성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 어, 거실 넓이도 네, 어, 어, 삼 미터 한 오십 나오겠네요, 거실 넓이가.
음,
상당히 넓은 편이죠, 빌라치고.
네.
네. 전등도, 조명도 상당히 좋고, 엘이디 등으로 해가지고 세련되게 나왔네요. 주방 한번 보실까요? 주방도 이렇게 보면은 넓게 빠졌어요, 빌라치고. 냉장고 큰 거 하나 들어가고, 좀 부족하다 싶으면 여기다가 김치냉장고 하나 놓으시면 되고요. 이게 서랍장, 이게 싱크대도 보면은 고급지게 돼 있어요. 메탈로, 메탈 적용 돼가지고. 음. 서랍장도 상당히 많고요.
네.
아, 여기
저거는 인덕션인가요? 하이라이트인가요?
네, 인덕션이네요.
아, 인덕션 들어갔어요?
네, 인덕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만약에 이걸 쓰시다가 불편하다 했을 때 여기 보면은 가스 배관이 들어와 있어요.
아하.
네, 배관을 연결해가지고 가스레인지로 쓰면 될 거예요.
네.
요즘에 이거 인덕션이 사용하기 불편하다고 해가지고 가스로 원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기는 다 바꿀 수가 있어요. 교체가 가능하니까 가스 쓰시면 되고, 아, 여기는 식기세척기를 서비스로 드리네요.
네.
무상 옵션으로.
아하. 네.
네.
요즘 빌라도 이게 옵션 주는 데가 있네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서랍장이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전자레인지 같은 거 넣으면 되겠네요. 네. 조명도 참 이쁘게 됐고. 이제 거실 화장실 한번 볼까요? 여기 메인 화장실인데 사이즈는 좋긴 하네요. 네, 해바라기 설치돼 있고, 돼 있고 상당히 크게 돼 있어요. 앞에 다 있고, 아, 이거 좋네요. 이게 세련되게 나오네요, 되게.
예.
여기 아, 삼 단 서랍 있고요. 그리고 넓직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 어우, 자동이네. 음. 자, 이번에 안방을 한번 보실게요. 안방도 보시면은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어, 안방이 거의 한 열세 자, 열세 자에서 폭하고 길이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열세 자, 열세 자 나온 것 같아요. 상당히 넓죠?
그러면 적지 않은 사이즈네요. 예.
네. 붙박이장을 이쪽으로 하나 두시고, 여기 침대 가운데 놓으시고 해도 충분히 공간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서랍장까지 놓고도.
예.
여기 안방 화장실인데, 안방 화장실이 참 이쁘게 됐네요. 아담하게. <laughs> 아담하게.
아, 그냥 딱, 예.
네. 양쪽으로 서랍장이 이렇게 두 개 있고, 어, 여기 안방 아담하더라도 일단은 기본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돼 있고, 주방 창이 있고요.
예.
화장, 아니, 화장실 창.
예.
네, 화장실 창 나 있어가지고,
화장실 창이 왜 중요한가요?
어, 뭐 샤워를 하거나 이럴 때 습기 차고,
예. 음, 음.
환풍되게. 네. 그래서 화장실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크죠?
아, 그래서 그러면은 좀 곰팡이가 좀 덜 슬겠네요.
그렇죠.
예.
네. 일단 안방 봤고요. 자, 두 번째 방을 보실 건데, 두 번째 방은 여기 주방 옆에 붙어 있어요. 바로 옆에 있는데, 방이 여기도 상당히 커요. 두 번째 방이. 이 정도면 거의 한 열두 자 정도, 열한 자에서 열두 자 정도 나와야 되는데, 거의 어지간한 빌라 안방 크기만 하죠? 두 번째 방이.
네네.
네, 상당히 큽니다. 여기도 붙박이장 놓고 사용하기 충분해요. 조그만 빌라에서 안방 크기만.
세 번째 방인데 방들이 다 크네요. 세 번째 방도 애들 쓰기도 좋고 방이 여유가 있어요. 방들이 다.
그렇군요.
네. 근데 이제 다용도실이 있고요. 보면은 여기 세탁기 놓고 상당히 좀 넓은 편이에요. 넓은 편. 자, 여기 보시면 대성 친환경 풀펜싱 에너지 소비율 일 등급이에요. 보일러가.
네. 음.
이제 마지막 방을 보실게요.
아, 방이 또 있어요?
네, 방이 네 개째입니다, 이게.
아, 방 네 개짜리 빌라 흔치 않은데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애기들. 아무래도 이제 드레스룸이나 뭐 이런 쪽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방 하나는.
네.
사이즈가 애기들 키우기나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요즘에 선호하시잖아요. 드레스룸.
그렇죠.
네. 드레스룸 하나 설치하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옷장으로 해가지고 옷방으로 설치하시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방이 네 개.
네, 방 네 개. 시스템 에어컨 두 개 설치되어 있고요.
그러면,
삼성으로.
네.
그 식기 세척기 무상 옵션으로 하나 드리고, 네.
아하.
가족이 한 오 인 식구나 육 인 식구 정도 하면은 사실 살만하실 것 같아요. 방 세 개 활용하시고 하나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고요.
네. 네.
화장실 두 개. 네. 이곳은 여월동 여월 탑팰리스라는 현장입니다.